초막절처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스라엘은 삼 대 절기가 있죠. 삼 대 절기가 뭐뭐뭐죠? 유월절, 그 다음에 맥추절, 그 다음에 초막절. 사실 이름이 비슷한 것들이 많아서 굉장히 헷갈리기도 합니다. 유월절과 같이 나오는 절기가 무교절이죠. 유월절을 지내고 그 다음 날부터 지내는 절기. 유월절은 담을 넘어간다는 뜻이고, 무교절은 효모를 넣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유교가 아니고 무교, 그러니까 그 효모를 넣지 않고 빵을 만드는 그런 거죠. 어, 비슷한 이름을 가진 절기가 또 있죠. 어, 칠칠절이라고 하고, 아, 사십구 주를 지나서 칠, 아, 칠, 칠 주 지나서 사십구 일을 지나서 칠칠절이라고 하고, 그 다음날 오십 일이라서 오순절이라고 하고, 또 초실절, 첫 열매를 거두는 데서 초실절이라고 하고, 맥추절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 이름이 워낙 많아서 그런데 한 절기예요. 맥추절. 그 다음에 또 비슷한 이름이 나오는데 뭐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수장절이라고도 하고 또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한, 한 절기예요. 크게 세 절기입니다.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가 지금 민수기를 묵상하고 있죠. 우리가 민수기를 묵상하고 있는 걸 잘 모르시는 분은 큐티를 안 하시는 거죠. 우리가 지금 민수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전교인이 같이. 그래서 여기 나오는 절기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히브리 말로 숙곳이라고 합니다. 숙곳. 뭐 보통 우리가 욤키푸르는 잘 아시잖아요. 욤키푸르 때가 됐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초막절을 숙곳이라고 합니다. 이 초막절이 되면 유대인들은 감람나무나 종려나무 같은 가지들을 취해가지고 자기네 그 지붕 같은데, 아니면 뭐 여기는 베란다에도 많이 하죠. 아니면 뜰 안에 자기 어떤 광장에 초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일주일 동안 지내는 거죠. 그게 이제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제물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에는 세 절기가 있다고 했죠. 유월절, 맥추절. 사실은 우리가 맥추절도 잘 알지만 맥추절도 사실 농사와도 관계된 세 절기인데, 근데 감사의 제물을 드려요. 근데 초막절 때는 유월절이나 맥추절보다 훨씬 많은 제물을 드립니다. 다섯 배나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만약에 맥추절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뭐 천 불짜리 양을 바쳤다. 그러면은 초막절 때는 얼마짜리 양을 바치는 거예요? 오천 불짜리. 그러니까 다섯 배나 넘는 제물을 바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나오겠지만 굉장히 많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말이 첫째 날에는 뭐 제물 얼마를 바치고 둘째 날에는 제물 얼마를 바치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이제 앞에 부분을 안 읽고 뒤에 부분을 읽었는데 일곱째 날에는 여덟째 날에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거의 끝날 때쯤이에요. 일곱째 날은 그렇게 하고 여덟째 날에는 이제 뭐, 어, 잔치를 하는데, 일곱째 날에는 숫송아지 일곱, 뭐 숫양 두 마리, 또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 마리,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이 다른 절기 때보다 훨씬 많은 제물을 바칩니다. 그리고 팔 일째에 대회로 모여라. 다 대회로 모여라. 모여라 이 말이죠. 모여서 뭐하냐? 춤추고 노래하고 감사해라. 이날은 잔치의 날이다. 이런. 유대인에게는 초막절이 굉장히 큰 절기입니다. 마치 우리로 따지면 추수감사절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보다 한국으로 따지면 뭐 하루 한가위 같은 느낌이에요. 제일 많은 제물을 바치고 하나님 앞에 춤추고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일주일 동안 생활하는 거죠. 이 초막절의 의미가 뭘까요? 사실 우리는 초막절을 지내질 않잖아요. 우리는 초막절을 지내질 않기 때문에 초막절이 주는 의미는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있다고. 사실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유월절이나 뭐 맥추절은 사실은 어, 한국에서 여러 가지 절기와 많이 부합하니까 지냅니다만, 유대인의 맥추절보다는 감사의 절기로 맥추절을 지내는 게 맞고, 유월절이나 초막절을 저희가 지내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거나 하는 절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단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내가 유월절을, 유월절을 지키게 어, 내가 하였노라 뭐 이렇게 주장하는 이단이 있죠. 그래서 어, 오히려 절기를 강요하는 것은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절기가 주는 의미는 우리가 반드시 깨닫고 가야 됩니다. 유월절이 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가 의미가 있습니다. 똑같죠? 초막절이 주는 의미는 우리가 반드시 깨닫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 초막절의 목적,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제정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했던 목적과 그 의미는 반드시 우리가 알고 가야 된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광야 생활을 기억해요.
초막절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텐트 치고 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초막절을 지킨다 그러면 여러분 집에 조그마한 야외형 텐트가 있으면 그거 텐트 마당에 쳐놓고 일주일 동안 좋은 집이 있어도 그 텐트에서 사, 산다는 거예요. 텐트에서. 일주일 동안. 잔치는 크게 벌이지만 텐트에서 생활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뭘 기억하라는 거예요? 광야 생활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과거에 유대인들이 광야 생활, 출애굽해가지고 광야에서 살 때 그들이 어떻게 살았던가를 기억해서 일주일 동안은 그렇게 살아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살았어. 이렇게 사십 년을 살았어. 근데 그때 단지 어, 뭐 텐트만 기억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물론 너희가 힘들었을 때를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너희가 굉장히 어렵고 고통스러웠고 어렵게 살 때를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뭐 배부르다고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 힘들었을 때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근데 단지 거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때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인도했냐를 기억하라. 너희가 장막에서 살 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어떻게 너희를 인도하셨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때 너희를 뭐 만나로 먹이고 메추라기 떼를 보내서 먹이고 광야의 그 반석에서 물을 내서 먹이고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셨나를 기억해내라는 거예요. 지금 요즘에는 수도꼭지 트니까 물 나오지. 요즘에는 마트 가서 고기 사 먹으니까 고기 있지. 막 쌀 가서 사니까 있지. 다 있지. 그러니까 이것들이 그냥 어 하나님께서 돌봐줬다는 생각을 하나도 안 하고 지들이 돈 벌어서 막 사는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광야에서 살면서 하나님 그때 너희를 어떻게 했는지를 다 기억해내라는 거예요. 텐트 생활을 하면서 고통, 고통된 일주일을 다시 한번 보내면서 하나님 어떻게 너희를 보호하셨는지 보라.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텐트 쳐야 될 곳까지 땅을 다 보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렇게 돌보셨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광야에 있는 동안에 오히려 우리에게 그 기간 동안에 복 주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부족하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신명기 이 장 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고. 그러니까 초막절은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어떻게 인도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함께 해주셨는지 어떻게 지켜주셨는지를 기억하고 그 텐트에서 사는 동안에 뭐 하라는 거예요? 네 자손들에게 가르쳐라. 아, 텐트에서 자면서 뭐 하겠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게임을 하겠어요? 뭘 하겠어요? 아무것도 못하죠. 그때 아이들에게 그걸 가르치라. 그런 기간을 한번 가질 필요가 있죠. 우리가 자녀에게 아무것도 못하고 정말 다 떨어져 나왔어요. 뭐 오늘날은 교회라면은 retreat 같은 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돌보시고 하는 것들을 따로 우리가 가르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조상이 믿었던 하나님을 그들의 자손들도 예, 믿게 하라는 거예요. 그게 초막절의 목적이에요. 두 번째 목적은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풍요에 대한 감사입니다. 초막절에 아까 제가 다른 이름이 수장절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수장절이는 어, 이게 이제 여름 실과를 걷어, 걷어들이는 절기거든요. 초막절. 그래서 수장절은 거둘 숫자죠. 그래서 장, 걷어들이는 거예요. 장막에. 그래서 수장절입니다. 그래서 수확하는 절기예요. 이스라엘의 세 절기 중에서 가장 많은, 가장 풍성한 복된 때입니다. 제일 많이 걷어들일 때. 그래서 아까 제가 몇 배라고 그랬어요? 다섯 배나. 훨씬 많은 제물로 감사로 주님께 드리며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면 이 초막절의 두 가지 의미를 종합하면 이와 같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나중에 땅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민수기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여호수아를 거치면서 땅을 점령해서 갖게 되겠죠. 그럼 너희가 이제 땅 가지고 그 지역을 점령하고 여러 가지 재물을 많이 거두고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전리품도 있고 사실 뭐 노예도 생기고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풍요로워질 거라는 거예요. 너희의 삶이. 너희가 이렇게 풍요롭게 살 때 누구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지 말라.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가 사는 것들을 오늘날이 편하겠습니까? 옛날이 편하겠습니까? 오늘날이 훨씬 편하죠. 백 년 전하고 비교하면 백 년 전이 편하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이 편하겠습니까? 그러면 오백 년 전은 오백 년 전이 편하겠습니까? 지금이 편하겠습니까?
수레 차고, 수레 타고 마차 타고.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제 친구 집에서 잠깐 머물던 적이 있었는데 제 친구 집이 완전 시골이에요. 근데 거기가 전주 여기 끝에 저쪽 시골인데 거기 그 동네에 그 동네만 내려오는 속담이 있어요. 마누라 없이는 살아도 장화 없이는 못 산다는 거예요. 그 지역에 장화. 그 지역이 땅이 얼마나 지른지 모래가 크게 곧 가는지 비만 오면은 다닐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시멘트 콘크리트로 된 도로 말고 옆으로 만약에 뭐 버스가 온다고 기다리면 한 발짝 이렇게 하잖아요. 걷는 순간 신발 밑으로 이렇게 흙이 이렇게 이렇게 걸으면 걸을수록 이렇게 이렇게 뚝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이게 진흙이. 걸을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가 포장되지 않았으면 불과 몇 년이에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백 년 전 내 삶이 평화로울까요? 풍요로울까요? 지금의 삶이 풍요로울까요? 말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비교할 수가. 아프면 죽어야죠. 근데 오백 년 전, 천 년 전, 지금 이게 몇 년 전이에요? 사천 년 전, 오천 년 전이죠. 그러면 이 말을 듣고 가나안 땅을 받았을 때 사람들이 풍요로워요? 오늘날 사는 우리가 풍요로워요? 우리가 훨씬 풍요롭습니다. 상상할 수 없이 풍요롭죠. 풍요로만 따지면. 우리가 상대적인 가난을 가지고 있을 뿐이지 오늘날 다른 사람보다 가난하다는 거지 절대적인 가난이나 이거는 이미 넘어섰습니다. 미국에 사는 우리는. 그럴 때 누구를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을 잊지 말아요. 사람들은요, 풍요로워지면 신앙에서 멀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힘들 때는 잘 믿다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겨서 신앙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부지기수죠. 고등학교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 그때는 돈이 없으니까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직장생활하고 여유가 생겨서 어 뭐 여행 가고 데이트하고 놀러 가면서 교회 멀리하는 청년들이 한국에는 넘쳐나죠. 그래서 중고등학교 쭉 놀다가 대부분의 대학교 가면은 푹 떨어져요. 다. 왜 그럴까요? 대학교 가고 특히 직장생활하면 더 떨어져요. 왜 그럴까요? 직장생활이 힘들어서 주일까지 한국은 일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사실은 돈이 생기니까, 여유가 생기니까 데이트하고 놀러 간다는 거예요.
근데 현대 사람만 그랬을까요? 아니요. 사람은 원래 그래요. 사람은 원래 그런 몸속에 <laughs> 그런 그 약간 그 그러니까 죄를 범한 이후에 사람 몸속에 흐르는 거죠. 그런 어떤 하나님과 멀어지려는, 내가 풍요로우면 신앙이 멀어지려는 기본적인 그런 부정적인 게 우리 몸속에 흘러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제 그 가나안 땅을 받고 여유로워질 텐데 그때 절대 하나님을 잊지 말라. 땅을 가지고 집을 가지게 되겠지만 이때라도 너희가 그 집을 떠나서 그 풍요를 벗어나서 주택에서 떠나 잠시 초막에 거하고 일주일 동안은 여기서 살아. 텐트에서 생활해 다시. 그리고 너희가 힘들었을 때를 기억하고 그 힘들었을 때 하나님 너에게 어떻게 복줬는지 다시 한번 니네가 기억해내. 일주일을 고생하라는 거예요. 직접. 그 의도죠. 신명기 팔 장 십이 절 십사 절까지 말씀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라. 하나님이 염려하는 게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십니다. 사실 이게 수천 년 전 하나님이 걱정했던 거거든요. 너희가 물질이 생기고 돈이 생기고 집이 생기면 뭐예요? 하나님 잊어버려요. 근데 오늘날 완전 자본주의 시대가 되고 돈이 풍부한 시대가 되고 대부분의 집에 살고 이제 다 텐트에 사는 사람이 많지 않고 미국은 특별히 이제 다 자기 건물 안에 살 거 아니에요? 차가 있고 이제 어디든 나든 메추라기를 살 필요가 없고 구할 필요가 없어요. 고기 주옵소서만 할 필요가 없어요. 나가면 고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필요가 없어요. 쌀 주옵소서 할 필요가 없어요. 나가서 마트 가면 돼요. 그러니까 더 이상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물 주옵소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 소리가 더 이상 나올 필요가 없는 시대를 살다 보니 사람들이 뭐를 안 해요? 기도를 안 해요. 하나님 뭐라고 해요? 날 잊어버렸다.
풍요로운 시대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일주일 동안 스스로 고생해라. 네? 니네 텐트 속에서 일주일 동안 살아. 그리고 너들만 고생하고 기억할 뿐 아니라 네 자손들에게까지 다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가르쳐라. 이게 초막절의 의미예요. 이 초막절의 의미를 아시겠죠? 우리에게 이게 필요합니다. 우리 한성의 백성들에게 이게 필요합니다. 초막절의 절기처럼 주님 앞에서 우리가 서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날마다 우리 삶에 풍요와 즐거움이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초막절은 그런 날입니다. 그렇죠? 초막절은 풍요의 날이니까 우리 한성의 백성들의 삶의 날마다 풍요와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첫 번째, 초막절처럼이라는 말의 첫 번째예요. 우리 삶에, 우리 한성의 백성들의 삶에 초막절처럼 풍요롭고 즐겁고 기쁜 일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때에 하나님을 잊지 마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 보기에는 사람들 몸속에는 이 죄에 인하여 타락한 인간의 몸속에는 그게 그냥 흐르더라는 거예요. 다 잊어버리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몇 배의 제물을 요구해요? 다섯 배. 보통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던 거에 다른 특별한 절기입니다. 평일이 아니라 특별한 절기에 드린 것보다 다섯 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풍요에서만 머물지 말고 기억해서 고통스러운 장소를 스스로 겪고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 때 뭐가 넘친다고요? 복이 넘친다고요. 그때 복이 넘친다고요. 근데 이렇게 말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거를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하죠. 가나안 땅을 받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로워지니까 어떻게 해요? 네, 정말 하나님을 잊어가는 거예요. 그게 잊어가는 과정 속에서 매를 맞고 매를 맞는 이야기가 사사기 이야기예요. 여호수아 뒤에 나오는 사사기 이야기가 그거예요. 여호수아는 뭐예요? 땅을 정복했다는 이야기고 여호수아가 들어가서 사사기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뭐예요? 거기 갔더니 땅 받고 하나님 분명히 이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아, 풍요로워지니까 다 잊어먹고 그러다 결국 뭐 미디안이고 어디고 하면서 다 두드려 맞고 하나님 죽겠습니다 하면 겨우 또 살려놓고 이게 이제 사사기의 이야기죠.
우리 한성교회 초막절의 이 복의 두 가지가 꼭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초막절 같은 풍요와 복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을 잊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와 하나님 앞에 헌신과 영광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한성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의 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초막절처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진리성교회와 한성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